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. 내 시선에서 그댈 지우면 화려한 모든 것들이 하찮은 풍경이 되어 결국엔 그대만 더 빛나요. 외로운 사람이 되어 아프지 않기를 걱정하는 내 맘이 보이나요? 난 바래요. 그대 남은 모든 나날에 그림자 하나 지지 않길. 노란 하늘 동쪽 끝에 떠오르듯이 내 마음도 매일 변함없이 여기 있을게요. 돌아보면 언제나 멀지 않은 곳에 난 늘 있어요.
저 깜빡 잠이 들었나 봅니다. 괜찮으십니까? 다행입니다. 열은 좀 내린 것 같습니다. 찬물로 새로 갈아오겠습니다.
제이야, 내가 동쪽에서 너를 기다릴지 어찌 알았느냐.
그러게요. 저는 이제 언제 어디서든 저하께서 계신 곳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나도 이제 어디서 너를 기다려야 할지 알겠구나. 다친 데는 없느냐?
없습니다. 다행히 저는 무사합니다.